네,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남자 장피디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음, 주말은 항상 여유로워야 되는데, 예, 항상 뭔가 투자를 하다 보니까 계속 공부를 하게 되는, 아, 참 안타까운 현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골프 연습을 가야 되는데, 아, 또 골프 연습은 잘 안 되고, 어, 투자만 잘 되느냐, 그것도 또 아니에요. 투자도 그렇게 또 잘 <laughs> 되는 것 같진 않은데, 아무튼 뭐 나쁘진 않으니까. 음, 자, 오늘은 그 어제 그리고 오늘 뭐 기사에 미국의 이제 반독점법 관련해서 어, 기사가 좀 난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경제 기사를 보셨을 때, 아, 그런 기사들이 내가 투자하는 그런 기업들에, 특히 저는 이제 스몰캡 기술 성장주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예, 그런 내가 투자한 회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어떤 시나리오, 어, 앞으로 펼쳐질 일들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실 수 있어야, 예, 투자에 성공을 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치는 영향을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지금 이제 아마존, 애플, 페이스북, 구글, 이런 빅테크 기업들을 겨냥해서 드디어 바이든 대통령, 우리 또 이든이 형님께서 정조준을 하고 독점 규제 칠십이 개의 행정명령에 사인을 하셨습니다. 사인, 예, 해서 이제 행정명령을 내렸고요. 당연히 이제 공화당 쪽에서는, 아, 이런 기업들의 어떤 국가 경쟁력, 예, 이런 기업의 경쟁력이 약화가 되고, 어, 이런 식으로 이제 반발을 하고, 뭐 농민이나 일반적인 이제 스몰캡, 뭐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불균형이 해소가 된다라고 환영을 하죠. 자, 그래서 보시면 주 내용을 한번 보면, 지금 보면 반독점 혐의를 조사하고 처벌을 원했던 뭐 법무부랑 이제 에프티씨라고 한국으로 치면 공정거래위원회 뭐 요런 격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쪽에서 지금 반독점 혐의를 조사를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아마존하고, 어, 누나처럼 보이지만, 어, 굉장히 어립니다. 서른두 살인데 <laughs> 아, 무슨 고생을 하셨길래, 아, 서른, 삼십이 세에, 예, 요런 페이스가 나오기 힘듭니다. 예, 힘든, 굉장히 힘든데, 어, 또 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아무튼 높은 자리에 계시기 때문에 서른두 살임에도 불구하고 공정거래 연방거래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예, 또 바이든 형님께서 임명을 하셨고, 어, 요 누나께서 지금 아마존하고 굉장히 좀 싸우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이는 사실상 페이스북과 아마존을 비롯한 대형 기술 기업의 문어발식 기업 확대 횡보를 견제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이제 뭐 기사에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어, 행정명령 내렸고 뭐 시행 과정에서 적지 않은 논란이 예상된다. 아마 다음 주부터 시끌시끌 할 수 있습니다. 예, 이미 뭐 빅테크 규제안은 발의된 지는 좀 됐죠. 지금 하원 쪽에 예, 표결을 앞두고 있는데 크게 보면 한 다섯 가지 정도의 내용이 됩니다. 일단 적용 대상은 예, 보시면 활성 사용자가 오천만 명 이상, 시총은 예, 육, 어, 육천억 달러 이상 기업이니까 해당되는 데가 네 군데밖에 없습니다. 예, <laughs> 보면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애플 요 네 군데밖에 없고요. 어, 사실상 그냥 딱 겨냥을 한 거죠. 예, 정조준해서 네 개 기업에만 적용을 하겠다라는 거고, 네, 여기 보시면 플랫, 중요한 것만 몇 가지 보시면 됩니다. 여기 플랫폼 독점 종식 법안, 이게 가장 큰 거고요. 이게 뒤에 설명 좀 드릴게요, 제가. 그 다음 온라인 선택과 혁신 법안, 요 두 개가 좀 중요하고, 아, 요 세 개까지 좀 중요하겠네요. 예, 죄송합니다. 이 세 개까지는, 어, 어, 좀 중요하고, 요 나머지 두 개는 조금, 예, 뭐 이렇게 모르셔도 됩니다. 그래서 세 개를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첫 번째, 플랫폼 독점 종식 법안이란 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빅테크 기업들은 자신의 플랫폼을, 플랫폼이란 건 약간 장터 같은 개념이잖아요. 장터. 너 여기서 뭐 이렇게 판매하면 돼. 그러니까 플랫폼을 사용하는 경쟁사에 불이익을 줄 가능성이 있는 이해관계 상충이 발생할 경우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빅테크 기업을 쪼개버릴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굉장히 큰, 굉장히 강력한 거죠. 빅테크 기업들을 쪼개버릴 수 있다. 예를 들면 아마존이 전자상거래 플랫폼을 운영을 하고 있죠. 아마존에서 여러 다양한 상품들을 뭐 A, B, C, D, E, F, G 이렇게 다 팔고 있는데, 거기 보시면 자체 제작 상품을 약간 피비 브랜드 같은 거죠. 피비 브랜드를 거기 장터에 올려서 판매를 한다면 이런 이해관계 상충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야, 내가 성장주 투자하고 있는데 어디가 해당될지 딱 머리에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안 떠오른다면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뭐, 예, 뭐 그거 가지고 제가 <laughs> 뭐라고 할 수는 없어요. 자, 그런데 저는 제가 이제 눈여겨보는 기업 중에 한 군데가 바로 떠오르더라고요. 그 기업이 이제 어디냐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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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쿠입니다. 로쿠. 예, 로쿠. 자, 로쿠 같은 경우는 지금 어떻게 요 스트리밍 스틱을 판매를 하고 있냐면 제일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곳이 아마존의 장터입니다. 아마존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여러분이 예, 아마존에서 스틱이라고 이렇게 쳐보시면 어디가 뜨냐면 가장 상단에 아주 치사하게 아마존 스틱이 뜹니다. 여기 이렇게 빵긋 웃고 있죠. 야, 굉장히 치사한 행동이에요, 이게. 그쵸. 왜냐면 자, 경쟁 관계, 있- 둘은 완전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경쟁 관계, 그쵸? 이제 vs 관계인데, vs 관계인데, 로쿠는 지금 제가 여기에 위치를 해놓으니까 바로 밑에 뜨는 것 같죠? 아닙니다. One page에 나오지 않고요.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지 않고 two depths 두 번째, 그러니까 밑으로 스크롤을 좀 내리셔야 로쿠가 뜹니다. 골 때리죠. 그죠? 여기 보시면 아마존이, 자, 그럼 요, 이거는 예를 들어서 어, 그 리뷰 수가 더 많다라고 치고요. 근데 이거는 왜 위에 뜨는 거죠? <laughs> 맞잖아요. 이거는 이건 뜨면 안 되잖아요, 사실. 아, 이게 이게 제일 먼저 뜨는 거 오케이. 자, 이거 어, 근데 이거는 이게 세컨로 어, 떠야 되지 않을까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이게 리뷰 수가 더 많으니까. 근데 그렇게 하지 않죠. 이게 먼저 뜨고 두, 두 번째로 이제 두 번째로 이게 뜬다라는 거죠. 이게 여기서 반독점법이 얘기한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여러분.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 로쿠가 반사이익을 얻겠죠. 예. 로쿠 이제 씨이오 형이 이제 바로 아, 역시 이든이 형은 우리 편이야 이러면서 이제 어, 백악관 쪽으로 절을 하겠죠. 예, 그런 사태가 벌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그러면 뭐다? 음, 로쿠에는 호재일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두 번째 보시면 강력한 자금력을 활용해서 잠재적 경쟁자를 선제적으로 인수하는 것도 어려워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법안에 따르면 빅포는 타사를 인수하려면 반독점법에 위반되지 않음을 스스로 증명을 해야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스로 증명. 예전에는 어떻게 해야 됐냐면 에프티씨가 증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자, 증명을 하려는 쪽이 훨씬 더 어려운 싸움을 하겠죠. 왜냐하면 여기서 뭐 모든 자료를 다 준비를 해야 돼요. 이게 이게 힘든데 지 이제 빅포는 앞으로 스스로 증명을 해야 됩니다. 예. 이게 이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빅포를 압박하는 문구인 거죠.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바로 또 떠오르는 하나의 또 기업이 있죠. 예. 아, 저는 뭐 이제 저만의 상상이니까 여러분들 뭐 저, 제가 이제 개인이고 충분히 틀릴 수 있고 판단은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해보셔야 되는데, 그렇죠. 예, 우리 또 텔라닥. 아따, 우리 또 텔라닥. 예, 고생 많았죠. 지금도 고생하고 있고, 예, 텔라닥이 그런 사례가 좀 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마존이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은 뭐 어떤 기업을 인수를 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아마존이 여러분 기억나시죠? 어디를 인수를 했죠? 예, 그렇죠. 필팩. 필팩 인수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공격적으로 어떤 기업을 인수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텔라닥은 공격적으로 인수합병 굉장히 잘하는 기업이죠.
그런데 아마존은 이제 정부를 스스로 증명하면서 반독점법에 위반되지 않, 않는다라고 정부를 이제 설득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아마존이 위축이 되겠죠. 이제 이렇게 못, 못 웃어요. 이렇게 빵긋 웃지 못합니다. 아, 이제는 요렇게 되겠지. <laughs> 아무튼, 아, 저는 근데 아마존도 사실 좋아하고, 어, 좋아하는데, 아, 그래도 너무 좀, 너무 문어발이잖아. 여기 다 하잖아, 이렇게. 너무, 너무 좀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후발주자한테도 적당히 또 기회를 주면서 이게 좀 어느 정도는 경쟁이 돼야 되지. 모든 걸 아마존이 다 하면 이게 뭐 정부랑 뭐가 다릅니까, 솔직히. 예, 그렇죠. 자, 그래서 후발주자, 어, 어떤 그 스몰캡의 성장 테크주한테는 분명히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존이 공격적으로 어떤 인수합병을 하기에는 제동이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하원 통과가 돼야 됩니다. 아직 예, 어, 통과는 되지 않았죠. 그 과정에서 또 이제 미국은 또 로비가 합법화되어 있는 나라니까 또 이제 뭐 공화당 쪽이라든지 그런 쪽에 이제 또 압박을 가해서 빅테크 기업은 또 나름의 노력을 또 할 겁니다. 예. 여러분 뭐 빅테크 기업이 가만히 앉아서 당할 거라는 그런 어, 굉장히 아름다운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노력해서 막으려고 오만 방법을 다 쓸 겁니다. 참고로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여기 어, 어, 리나 칸, 어, 요 누나, 아우 참 얼굴 보면 누나라고 부를 수밖에 없어요, 사실. 그냥 동생, 아, 상상이 안 가. 아무튼 예, 그런 리나 칸을 이번에 아마존이 어, 조사에서 그 조사를 하는 사람에서 배제를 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biased, 어, 편향되어 있다라고 뭐 이제 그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아, biased 스펠링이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자, 요런 것처럼 이제 빅테크도 노력을 합니다. 예, 자, 그래서 반독점법에 이제 만약에 이제 발의된 행정명령도 나왔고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투자하는 그런 스몰캡, 어, 테크 주들에 미치는 영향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미국 정부는 빅테크 기업이 더 커지고 여러 사업으로 문어발처럼 확장하는 거에 대한 굉장히 큰 경계심이 있습니다. 예, 일자리가 막 그렇게 크게 증가하는 것 같지도 않고 사실 예, 이미 빅테크는 오이시디 국가급으로 사실 성장한 게 맞죠. 예, 애플 같은 경우는 예, 이미 한국의 국가의 오이시디 국가 십이 위 국가의 시총, 예, 기업의 시총을 넘어선 지 좀 됐죠, 사실. 아, 그러니까 굉장히, 아, 이게 굉장히 굉장한 거예요, 사실. 음, 이 점 오 trillion 달러 이런 게 아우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요건 이제 제 개인 피셜인데 경쟁자로 인식을 하고 있고 더 커지면 국가의 통제가 아마 쉽지 않다라고 판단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예, 이게 첫 번째 도출이고요. 두 번째는 신규 혁신 기업은 사실 굉장히, 아, 이거는 백악관 쪽으로 예, 절을 해야 됩니다, 진짜. 야, 이건 그쵸. 자본력을 갖춘 빅테크 기업의 문어발식 확장을 국가가 규제를 해주니까 기회가 생기는 게 맞습니다. 아, 좋네요. 예, 저는 응원합니다. 예, 솔직히. 예. 세 번째, 로쿠는 로쿠 스틱 판매가 더 원활해질 수 있고요. 어, 아마존이 아마존 파이어 스틱을 위로 올리게 되면, 여기 이렇게 위로 올리게 되면 로쿠 쪽에서, 예, 요걸 가지고 에프티씨로 또 제소를 하겠죠. 아, 요거 얘네들 뭔가 냄새가 난다. 어, 누나 좀 조사를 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시비를 걸 수 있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텔라닥은 인수합병 경쟁자가 좀 사라질 수 있다라는 그런 효과가 나와서 아마존이 진출함으로써 조금, 아, 아니죠. 조금은 아니죠. 뭐 거의 뭐, 아, 아, 강냉이 털리듯이 많이 털렸죠, 텔라닥이. 그런데, 아, 그런 쪽에서 좀, 예, 좋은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 남은 주말도 잘 보내시고 또 월요일날 시작하는 월요일 여러분들의 투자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